우리는 지금 역사상 가장 과학적이고 가장 철학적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점점 더 불안해지고 더 분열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종교가 사라졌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종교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요즘에는 무교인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더 이상 기존의 종교를 찾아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종교는 왜 인기가 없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종교는 정말 이대로 사라지는 것이 맞을까요? 지금 시대에 종교가 힘을 잃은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의 종교가 더 이상 이 세상을 충분히 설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혼과 영과 신, 세 개의 차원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혼은 우리가 감각할 수 있는 물질의 차원이고, 영은 감각되지는 않지만 생각과 방향성과 중심을 이루는 차원이며, 신은 이 두 차원을 넘어 그것들을 하나로 통합하는 자리입니다. 과거의 종교는 이 세 가지 차원을 모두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종교는 오랫동안 인류 삶의 중심이 될 수 있었습니다. 첫째로 종교는 번개와 지진과 파도 같은 자연현상과 인간의 생로병사를 설명했습니다. 감각되는 모든 물질적인 세계를 신의 뜻과 작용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종교를 통해 물질적인 복과 보호를 기원했습니다. 이처럼 종교는 혼의 차원을 설명해 왔습니다. 둘째로 종교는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경전을 통해 선함이 무엇인지, 삶의 방향과 중심이 무엇인지 말해 주었습니다. 그를 통해 사회 질서가 유지되었고 공동체가 만들어졌으며 구호와 자선을 통해 복지의 역할도 수행했습니다. 이것이 종교가 영의 차원을 설명해온 방식이었습니다. 셋째로 종교는 혼과 영을 넘어선 신의 차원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이 세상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말했고 하느님이라는 초월적 존재와 그에 닿기 위한 수행과 기도를 설명했습니다. 이것이 종교가 맡아왔던 신의 차원이었습니다. 이처럼 과거의 종교는 혼과 영과 신, 곧 세상의 모든 차원을 하나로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종교는 인간 문명의 중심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변하면서 종교가 맡았던 역할은 점차 나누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혼의 차원, 즉 감각되는 물질의 세계는 과학의 영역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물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과학을 통해 설명합니다. 물리학과 공학과 의학을 비롯한 수많은 학문이 물질 세계를 이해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종교의 물질적 설명을 믿지 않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기복신앙도 힘을 잃게 되었습니다. 영의 차원, 즉 감각되지는 않지만 생각으로 이루어진 세계는 철학과 사상의 영역이 되었습니다. 민주주의와 공산주의를 비롯한 사회체제와 제도와 관습과 예절이 고도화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종교의 경전을 삶의 방향성과 중심으로 삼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 종교에게 남은 것은 신의 차원뿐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명상과 수행을 하고 초월적 존재인 하느님에게 기도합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신의 차원이 혼과 영에서 분리된 어떤 다른 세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신의 차원은 혼과 영을 초월하면서 동시에 그것들을 통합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종교가 혼의 과학과 영의 철학을 설명하지 못할 때 신의 차원 또한 설득력을 잃게 됩니다. 세상이 지구 중심으로 돈다고 설명하고 신이 노에서 번개를 친다고 말하며 하느님의 뜻에 따라 착한 일을 해야 한다고 설명할 때 우리는 결국 그 종교가 말하는 신마저도 믿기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종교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과학과 철학만으로 이 세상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혼의 과학과 영의 철학은 반드시 상대성을 가집니다. 그 상대성은 대립과 긴장을 낳고 발전할수록 그 긴장은 오히려 더 커집니다. 지금의 세상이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혼의 욕망과 아름다움과 추함으로 대립하고 영의 선함과 악함으로 대립합니다. 과학과 사상과 철학이 발달할수록 이 대립은 오히려 더 날카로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걸음 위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곳은 신의 차원이고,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새 시대의 종교입니다. 종교의 본질은 혼과 영의 통합입니다. 그래서 새 시대의 종교는 혼의 과학과 영의 철학을 대립시키지 않고 그 둘을 모두 포용하고 통합해야 합니다. 이것이 지금의 종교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이유이며 동시에 새로운 종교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새 시대의 종교는 과학과 철학에 맞서는 것이 아닙니다. 그 둘을 품고 그 위에서 작동하는 어떤 것입니다. 그래서 감각되는 물질의 과학도 설명할 수 있고 감각되지 않는 비물질의 철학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만 우리는 새 시대의 종교가 말하는 신의 차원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 시대의 종교는 고정된 형태가 아닙니다. 과학과 철학의 발전을 계속 통합하며 끊임없이 순환하고 진화하는 종교입니다. 그것을 표현하는 말은 종교가 아닌 종교성이 맞을 것입니다. 하나의 교리와 경전으로 고정된 종교가 아니라 과학 철학과 함께 진화 발전하는 종교성입니다. 살아있는 통합의 과정입니다. 새 시대는 혼과 영이 통합되는 신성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는 진정한 종교성의 시대입니다. 다시 말해 새 시대의 종교성이 등장할 때 그 새 시대는 비로소 시작될 것입니다.